장마전선이 중부와 남부지방을 오르락 내리락하며 비를 뿌려대고 있습니다. 이렇게 장마가 계속되면서 농작물 피해 예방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이계상 기자입니다.
시간당 30mm 넘는 폭우가 갑자기 쏟아지면서 시설하우스 멜론이 침수 피해를 입었습니다. 어른 발목 정도로 물이 차올랐을 뿐이지만 한참 성장기인 멜론이 상품성을 유지할 수 있을지는 장담하기 힘듭니다. 뿌리 기능이 부실해져서 영양분이 열매 쪽으로 꾸준히 공급되기가 어려워졌기 때문입니다. 장마철 궂은 날씨가 계속되면 노균병 등 병해충이 더 큰 걱정입니다.
과 자체도 이렇게 되면은 네트 형성 과정에서 너무 심하게 네트가 형성이 되기 때문에 안에서 너무 심하게 되는 것은 안에서 과가 손상이 되어버립니다. 육질이.
집중호우로 물에 잠겼던 벼는 비가 그친 뒤 깨끗한 물로 흙 앙금을 씻어줘야 뿌리의 활력을 다시 높일 수 있습니다. 고추와 참깨 등 밭작물은 재배지의 배수구를 서둘러 정비해서 습해를 입지 않도록 해야 하고 병해충 예방을 위해서 긴급 방제 작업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비가 오기 전에 하는 것이 약 방제 효과가 높고요. 반드시 비 오기 전에 못했을 때는 비 온 후에라도 반드시 약 방제를 철저히 해주셔야 됩니다.
전라남도 농업기술원은 올해 장마전선이 강한 바람을 동반할 가능성이 높다며 복숭아나 포도 등 수확을 앞둔 과일이 낙과 피해를 입지 않도록 시설물 관리에 주의를 기울여달라고 당부했습니다. MBC 뉴스 이계상입니다.